여행 영상 구십 퍼센트는 이 카메라로 촬영한 것들이에요. 원더 The Director. 여러분은 여행 갈 때 보통 어떤 카메라를 가져가세요? 저는 핸드폰, 똑딱이, 그리고 디에스엘알, 그리고 고프로, 드론 요렇게 보통 가져가요. 뭐 제가 연재 중인 이런 영상, 이런 영상의 구십 퍼센트는 이 카메라로 촬영을 해요. 가끔 유튜브에서 댓글로 무슨 카메라 쓰세요? 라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거든요. 여러분 그냥 포기하세요. 고수는 장비 탓을 하지 않 가 아니고, 제가 생각하는 좋은 카메라의 조건은요, 첫째, 휴대가 간편해야 돼요. 둘째로 뒷배경 날림이 좋은 것. 셋째는 밤에도 찍을 수 있어야 하고요. 네 번째로 여행 영상이니만큼 넓은 화각을 갖고 있어야 할 것 같아요. 요약하자면 이십사 시간 몸에 지닐 수 있고 퀄리티가 제일 잘 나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사진작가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이 이렇게 말했죠. 찰나 찰나의 순간을 포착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. 그래서 무슨 카메라를 쓰는데 라고 물어보신다면 캐논에서 나온 G seven X 마크 원이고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행 영상의 구십 퍼센트는 G seven X 마크 원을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왜 G seven X일까요? 일단 첫 번째로 주머니에 들어가요. 주머니에 들어가는 카메라인 고프로나 아이폰보다 퀄리티가 좋아요. 예를 들어 여기 아이폰 센서가 있어요. 그리고 오른쪽에는 G seven X의 센서가 있어요. 크기 차이 보이시죠? 이렇게 센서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촬영 결과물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. 첫째로 뒷배경 날림이 엄청 좋아져요. 뒷배경이 확확 날아가죠. 두 번째, 센서가 크면은 저조도 환경, 그러니까 조금 어두운 환경에서도 되게 잘 찍혀요. 그래서 앞서 말한 두 가지가 제가 큰 센서를 가지고 있는 카메라를 쓰고 싶어하는 이유예요. 좀 더 다른 부분의 이야기로 넘어가서 스마트폰보다 풍경을 조금 더 넓게 찍을 수가 있어요. 아이폰은 일단 풀 프레임 기준으로 이십구 밀리미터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똑딱이는 이십사 밀리미터예요. 그래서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화각이 넓어져서 좀 더 넓게 찍힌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이건 G seven X하고 아이폰을 들고 같은 위치에서 촬영한 영상들이에요. 화각의 차이 보이시나요? 그만큼 여행 영상에서 중요한 거는 넓게 찍고 어떨 때는 좁게 찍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, 이게 유동적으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런 영상, 또 이런 영상. 전부 이 똑딱이 카메라로 찍은 영상들입니다. 사실 제 의견은 호불호가 많이 갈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제가 이천십칠 년 캐나다, 미국, 태국, 스페인, 이태리, 독일을 여행하면서 느낀 점은 뭐 개개인마다 자신에게 맞는 카메라는 다르다. 하지만 보통의 사람들이라면은 똑딱이 카메라가 여행 찰나의 순간을 아름답게 기록할 수 있는 멋진 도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똑딱이 카메라, 뭐 g seven X, 알엑스 백 뭐 요런 카메라들이 퀄리티와 휴대성, 이 밸런스를 중심을 아주 탄탄하게 맞춰주는 카메라라고 생각을 해요. 제가 오늘 말씀드린 똑딱이 G seven X로 찍은 영상들은 제 여행 채널에 많이 있으니까 한 번씩 봐주시고 괜찮다면 뭐 좋아요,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오늘 날씨가 너무 춥네요. 아, 영하 십오 도예요. 아, 미친 날씨. 음, 다음에 뵐게요. 아, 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<laughs> 음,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음.
원더 The Director.